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바둑이 슬롯 15년 경력, 2년간 2억 5천만원 해먹었네요. 밑바닥인 줄 알았는데 더 밑바닥이 있었던 사연입니다. 대구에서 살고 있고 도박으로 한 2억 5천 정도 해먹은 것 같아요. 성인 오락실, 성인 PC방, 단도하기 전에는 성인 PC, 슬롯 이렇게 세 가지만 했어요. 도박 경력은 한 15년 정도 했는데 쭉 한 건 아니어도 2년 동안 한 2억을 날린 것 같아요. 지금은 와이프한테 공인인증서 및 통장 대출금 다 오픈하고 단도 중이에요. 남은 대출금이 한 1억 8천 정도 있고 원금이자 월 180만원 정도 나가고 있네요. 월급은 세후 470만원 정도라 아껴가며 살고 있어요. 와이프에게 미안할 뿐이죠. 문제는 단도한 지 한 달 정도 지났더니 계속 생각이 나요. 물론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게 도박이라고 확신이 들어서 단도하고는 있는데 유혹이 너무 오네요. 도박은 이익 창출이고 제가 이기는 날은 다른 사람이 돈을 날리는 날이겠죠. 이제껏 도박해온 그 시간이 너무 후회스럽고 돈을 어떻게 모을지 고민해야 할 시간인데 또 도박 생각이 나네요. 와이프는 열심히 벌어서 빨리 대출금 청산하자고 하는데 돈을 얼마 버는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쓰고 어떻게 모으는지가 중요하죠. 지금은 저 때문에 모을 수 없지만 대출금부터 정리하면 조금이라도 미래를 위해 적금하고 싶어요. 제가 단도 진행 중인 이유를 몇 가지 공유해볼까 해요. 도박을 하면서 돈을 따는 날도 있지만 결국에는 다 날리게 되더라고요. PC 총판 하시는 형님이 이제 그만하라고 하면서 절대 이길 수 없는 게임이라고. 절대 이길 수 없다는 이유가 성인 오락실 친구가 예전에 운영했었는데 100% 리모컨으로 장난칠 수 있다네요. 이제 42살인데 게임하는 60대 아저씨들 보면서 저렇게 살고 싶냐고. 자기는 저렇게 게임하는 사람들이 제일 불쌍하다며 절대 하지 말고 돈을 어떻게 더 벌지 생각하라고 하시더군요. 앞으로는 주위 친구들 또는 가족들에게 도움을 청해 보려고 해요. 항상 밑바닥인 줄 알았는데 더 밑바닥이 있었네요. 그렇게 단도하면서 제 60대를 생각하면 끔찍해서 도박할 생각이 안 나요. 단도하면서도 유혹이 있지만 지금 이 순간만 넘기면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다들 단도하시고 시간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고 돌아가고 있어요. 저도 단도 쭉 이어나갈 겁니다. 다른 분들도 행복한 나날이 이어가시길 응원합니다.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대출금이 0원이 되는 날까지 응원할게요. 단도 화이팅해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